안녕하세요, 승익쌤입니다. 여러분들이 면접 보러 가는 버스나 지하철에서 딱 하나만 좀 면접 관련해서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짧은 영상을 남깁니다. 여러분들이 면접 관련해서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요. 딱 한 가지만 생각을 한다면은 두괄식으로 꼭 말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하는 거는 글쓰기를 할 때는 괜찮아요. 근데 이게 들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핵심을 말하지 않으면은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면접에서 답을 할 때 꼭 두괄식으로 이야기를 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해야 될 이야기를 딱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근거를 딱딱딱 말하고 첫째, 둘째, 셋째 필요하다면은 그런 얘기까지 해주고요. 꼭 두괄식으로 면접에서 이야기를 잘 하기 바라고요. 지금 아직 면접까지 시간이 좀 있다면은 해야 될 이야기들을 두괄식으로 좀 정리를 하세요. 아, 내가 이렇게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근거를 대고 이런 식으로 중요한 얘기가 앞으로 오도록 그렇게 이야기 배치하고 면접장에 꼭 가시기 바랍니다. 면접 잘 보고 오시고요. 궁금한 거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